13번 문제입니다. 조합 문제, 순열이 섞여 있는 조합 문제네요. 자, 다섯 종류의 분수 연출이 있고 각 연출 시간은 10초라고 한다. 다섯 종류의 연출을 모두 사용하여 60초 분수 공연을 만들려고 한다. 가능한 한 공연의 가짓수는 단 같은 종류의 분수는 연속되지 않게 하고 연출 사이에 쉬는 시간은 없게 한다. 따라서 60초를 채우려면 다섯 종류 한 번씩만 쓰면 50초니까 누군가 하나는 두 번 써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? 자, 그러면 누굴 두 번 쓸까요? 정해야죠. 누굴 두 번 쓸까요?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그건 두 번 쓸 거야 라고 해야 되겠죠? 자, 두 번 쓸 걸 고르는 방법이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렇게 해서 골라진 것이 별 공연은 두 번 쓸 거예요. 자, 네모, 세모, 동그라미, 달 됐다고 봅시다. 자, 그럼 다섯 가지 공연인데 6번으로 구성을 했죠. 60초를 채울 수 있어졌다는 거예요. 그런데 단 조건에서 뭐라고 했죠? 같은 종류의 분수 연출은 연속되지 않게 하여라 라고 했죠. 자, 그럼 우리가 뭔가를 나열을 해서 구성을 할 때 연속해도 되는 게 있고 연속하면 안 되는 게 있다면 무엇 먼저 나열하라고 했죠? 연속해도 되는 것 먼저 나열하시고 연속하면 안 되는 것은 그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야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. 자, 그럼 연속해도 되는 것 먼저 나열해 볼게요. 세모 오고 네모 오고 달 오고 동그라미 와도 되죠? 이런 식으로 4개를 먼저 나열해야 됩니다. 연속해도 되는 것 4개를 나열합니다. 그것이 4 팩토리얼 되겠고요. 순차적으로 동시에 무슨 일을 해야 되냐면요. 이제 별이 올 두 개가 올 자리를 끼워 넣어야 돼요. 연속하면 안 되는 것. 자, 한 자리, 두 자리, 세 자리, 네 자리, 다섯 자리 중에서 몇 개를 골라야 되겠습니까? 두 개를 골라서 별이 들어갈 곳이다 라고 해야 되겠죠? 별이 들어갈 두 군데는 구분이 됩니까? 별끼리 구분이 안 되니까 자리 두 개 정해서 그냥 별, 별 하고 들어간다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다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고르기만 하면 그 자리에 별을 나열하는 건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게 곱하기 연결로 가야 되겠죠? 자, 처음에 뭐부터 했습니까? 중복 사용할, 두 번 사용할 것을 고른다. 그런 다음에 중복 이웃해도 되는 건 먼저 나열하고, 그리고 별 두 개가 올 자리, 두 번 사용할 것이 올 자리를 낑겨 낑겨 넣는다고 생각하고 두 군데 자리를 정한다. 이게 다 곱하기 연결이 가야 되니까 5 곱하기 4팩 곱하기 5C2가 되는 거겠죠. 따라서 방법의 수가 1200가지가 나온다고 합니다.